부여홍산마늘 순도 100% 국내산 마늘팝니다. 아삭아삭한 식감과 풍미가 정말 좋은 부여홍산마늘을 소개합니다. 순도 100% 국내산 홍산마늘은 클로로필 성분이 월등히 높습니다. 마늘 끝이 초록색을 띠는 것이 특징이며 외래종과 구별할 수 있는 바이오마크입니다. 클로로필 성분 어디에 좋을까요? 항암작용, 당뇨 완화, 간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알리신이 다른 품종보다 45% 이상 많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늘쪽이 크고 당도가 높으며 저장성이 좋습니다. 외래종인 마늘보다 훨씬 알이 굵어 좋습니다. 병해충에 강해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아도 생산성이 뛰어나 우리 몸에 건강한 마늘입니다. 어떤 요리이든 바로 향, 맛, 식감이 배가되어 천하일품이 됩니다. 늦마늘이라 영양분이 풍부하게 축적되어 더 크고 통통하여 맛있습니다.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에 여기저기 다양한 요리에 쓰이는 만능 마늘입니다. 부여홍산마늘은 저장 기간이 깁니다. 올해 수확한 마늘은 서늘한 곳에 보관하신다면 내년 상반기까지도 드실 수 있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마늘은 저온 저장고에 보관하지 않은 마늘로 장아찌용, 저장마늘, 식용, 종자 모두 가능합니다. 부여홍산마늘 어떻게 재배할까요? 양질의 토양, 양질의 토양에서 우수한 재배 기술로 생산합니다. 청정자연, 풍부한 일조량과 큰 일교차로 만들어져 당도가 높습니다. 철저한 관리, 이중 검수로 철저히 선별하여 배송됩니다. 프리미엄 농산물을 산지 직송으로 부여에서 생산하는 햇 홍산마늘은 장아찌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겉표면도 깨끗하고 영양가도 풍부하고 좋은 마늘이라고 자부합니다. 안전하고 깔끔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식중독이나 감기 예방에도 good! 함유된 알리신 성분으로 강력한 살균과 항균 작용이 있습니다. 고기 구워 드실 때 함께 구워 먹어도 맛이 좋습니다. 효능이 좋은 만큼 잘 챙겨 드세요. 매일 굽는 게 귀찮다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부여홍산마늘 보관 방법. 양파망에 통마늘을 넣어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매달아 보관하여 주세요. 딴 마늘은 수분을 제거한 뒤 키친타올을 깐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 주세요. 딴 마늘은 빠른 시일 내에 드셔주세요.
넓을 홍, 마늘 산의 의미를 지닌 홍산마늘. 부여홍산마늘에서는 항상 깨끗하고 신선한 품질 좋은 제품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은 무엇이든 편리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0108309-3003.